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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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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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삶의 빛이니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나는 큐티하는 어린이. 쇼!미더큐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미더큐티. 네, 수요일 큐티 시간입니다. 저는 김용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다니엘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볼 건데요. 오늘 성경 말씀을 읽으면 이 하나님을 모르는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이제 인식하고 찬양하게 되는 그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 느부갓네살 왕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누구인지 우리처럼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창조자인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찬양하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상징하는 단어인 하늘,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이에 위로 화살표를 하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니엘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이십구 절입니다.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삼십 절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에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삼십일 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삼십삼 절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삼십사 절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삼십칠 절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네, 여러분, 이 바벨론, 바벨론이란 나라는요, 그 당시에 최고 강한 나라였어요. 뭐 지금으로 치면은 뭐 미국과 같은 아주 그런 강한 나라였는데, 이 강한 나라의 왕인 느부갓네살 왕이요, 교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자기가 만든 왕궁 지붕 위에서 걸어가고 있었어요.
지붕 위에서 자기가 만든 나라들을 바라보니까 정말 멋있어 보였겠죠. 웅장한 그런 건물들, 사람들을 보면서 마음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능력과 나의 권세로 건설한 이 도시, 내가 잘해서 이렇게 큰 나라가 되었구나. 이렇게 말했죠. 그러자 여러분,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이세요. 느부갓네살아, 너는 이제 이 나라 왕의 자리는 너에게서 떠났다. 너는 이 왕의 자리에서 내려놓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이 일어나고 나서 곧 느부갓네살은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사람에게 쫓겨나고 먹을 것이 없어서 풀을 뜯어먹고 밖에서 지내다 보니까 머리는 부스스해지고 손톱을 자르지 못해서 그 날아다니는 새의 발톱처럼 길어졌어요. 이렇게 긴 고통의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이 다시 이 느부갓네살 왕을 왕의 자리에 올려놓으셨어요. 그때서야 느부갓네살은 깨달았습니다. 아, 이 왕국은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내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한 거군요. 하나님만이 의로우시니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이렇게 말씀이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말씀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돼요. 세상 최고의 이 당시 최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도요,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었어요. 애굽의 왕 파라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의 대통령도 미국의 대통령도요, 결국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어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결국 하나님의 뜻 안에 모든 사람들이 있답니다. 근데 만약 그런데 만약 교만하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낮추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람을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십니다. 그러니 어린이 여러분, 우리 앞에는요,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첫 번째는 교만의 길, 두 번째는 하나님을 높이는 길. 그 길에서 늘 겸손의 길을 가는 저와 우리 모든 어린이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가장 높은 분이시죠. 누구도 예수님보다 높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예수님은 교만해도 되시는 분이세요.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죠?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습니다. 아기로, 마구간으로, 그리고 가장 나쁜 죄를 지은 사람만 처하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어요. 낮은 모습으로 오셨고 더 낮은 모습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가장 낮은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셔서 가장 높은 자리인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낮은 자리, 겸손한 자리, 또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낮게 하시는 분, 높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우리가 늘 깨닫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낮은 자리로 흘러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어린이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